안녕하세요, 한인택입니다. 오늘은 윈도우즈 11 얼마 전에 발표를 해서 제 노트북도 윈도우 11로 올려보려고 지금 다운로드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윈도우 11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다운로드 받고 설치까지 해볼 건데요. 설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소프트웨어 윈도우 11 다운로드 사이트를 제가 바로 열었는데요. 일단 구글에서 저는 그냥 파이어폭스를 이용하고요. 윈도우 1 업그레이드를 선택해주면 아까 링크가 바로 연결이 되고요. 여기를 들어가 보면 릴리즈 정보 상태 그리고 지금 제가 뭘 하려고 하냐면 여기다 시작하기 전에 일단 이 사양이 윈도우 11을 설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사양을 확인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미 그걸 한번 수행하고 합격이라 표현해야 될까요? 다 적합하다라는 판별이 나서 다운로드를 시도한 거고요. 시스템 요구사항 링크로 오면은 쭉 아래로 스크롤 하다 보면 호환성을 상태를 검사할 수 있는 앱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운로드를 받으면 제가 받아놓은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다운로드 그러면은 여기 PC Health Check Setup 이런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받고요. 이미 저는 설치를 했는데 설치를 하고 나면 설치가 또 되나요? 덮어 씌우는 것 같은데요. 제거하고 설치가 돼서 그럼 여기 바탕화면에 PC 상태 검사를 할 수 있고 아이콘이 생기고요. 이런 프로그램이 뜹니다. 지금 확인을 눌러보면요.
모든 사항을 충족합니다 라고 다행히도 출력을 해줬고요. 모든 결과 보기를 눌러보면 이 PC는 보안 부팅을 지원합니다. 이 PC에서 TPM 2.0 사용으로 설정했습니다. 윈도우 11에 지원됩니다. 프로세서는 이거고요. 최소 4기가 메모리 필요한데 8기가고요. 아, 이거 16기가나 올렸어야 되는데, 살 때 그건 뭐 따로 올리라고 해서 그쪽에서 LG에서 안 <laughs> 올려준다고 매장에서 일단 그렇게 얘기해서 8기가를 샀고요. 그 다음에 64기가 이상인데 256이라 다행히도 네, 디스크는 충분했고요. 2개 이상의 코어니까 4코어니까 당연히 2개 이상이고요. Clock 속도는 1.8GHz라서 네, 모든 사양을 충족하게 됐습니다. 요렇게 확인을 하시고 나면은 이제 본 설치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필요한 ISO 파일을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다운로드를 여기서 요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는 했고, 미디어 만들기, 저는 요 윈도우 11 디스크 이미지 ISO 다운로드를 선택을 했고요. 윈도우 11이고 이게 선택을 하면은 이제 그 밑에 64비트 다운로드 버튼이 생기는데요. 저걸 누르면 되고요. 11이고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지 다운로드를 누르, 더 많은 옵션, 뭐 이거저거 저는 그냥 다 눌러보는 타입이라 네, 이걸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한 반 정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한 반 정도 남았죠? 네, 한 7분 정도 남았다고 뜨고요. 요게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은 시간 관계상 여기 잠시 끊었다가 설치할 수 있는 미디어 만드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